명상이 여러 가지로 이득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집중력과 스트레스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들었습니다. 또한 명상이 의지력과도 상관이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.
그렇죠. 상관이 있죠. 집중력이랄까 이런 것도 도움이 되죠. 우리가 명상 자체가 근본 목적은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 있어서 당연히 결국은 마음을 이 순간에 몰입하는 힘을 기르는 측면이 강하거든요. 삼매를 개발하는 게. 그러다 보니까 이런저런 잡념들을 버리고 이 자리에 그대로 몰입하는 힘이 강해집니다. 그러니까 그런 몰입의 힘, 집중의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줄어들죠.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괴로움이잖아요. 결국 이 수행은 괴로움을 놓아버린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스트레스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돼 있는 거죠, 원래. 한편으로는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좀 더 방해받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, 수행을 하면 결국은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막 거기에 그걸 꾸준하게 하지 못하고 나를 내 주의력을 흐트러 버리는 게 뭐냐면 이런저런 생각이거든요. 생각들, 잡념들이 보면 나를 딴 데로 끌고 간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게 딱 중간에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게 되면 의지가 약한 것처럼 약하게 되는 거죠, 이게. 근데 이건 힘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잡념들이 나를 바깥으로 당기는 힘이 약해지는 거죠. 이런저런 번뇌들이 적어지기 때문에 내가 하나의 일을 한다면 꾸준하게 쉽게 훨씬 더 쉽게 더 꾸준하게 잘 할 수가 있는 거죠, 끝까지. 왜냐하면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내가 이걸 하지 않도록 만드는 밖으로 당기는 힘이 약해지거든요. 이런 번뇌가 약해지기 때문에 어떤 측면에서는 어떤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때 이것들을 끝까지 꾸준하게 해내는 한편으로는 의지력이라 할 수 있겠죠. 그런 어떤 힘도 또는 꾸준함도 강해지는 거죠. 예.